시작되었습니다.
네, 역시 엠에이 장난 아닙니다. <laughs> 그렇죠?
진짜 다들 이쁘시고 잘생기시고 실력 진짜 장난 아닙니다.
네, 그러게 말입니다. 그러면 이제 새로운 무대 소개를 하기 전에 우선 장소 제공해주신 몽크 관계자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. 아, 맞다! 여러분! 음, 마실 거 많이 사주세요.
그럼 다시 준비, 아, 즐길 준비 되셨죠? 네! 이제 다음 순서는 뭔가요?
네, 이번 무대는 연주곡 All of Me와 몽환적인 곡 Lullaby of Birdland도 준비되어 있습니다.
재즈 신곡 All the Things You Are도 준비되어 있고요. 채은이 아이들의 Gentle Rain도 많이 기대해주세요.
그 전에 Some Skunk Funk라는 경쾌한 재즈곡부터 만나보시죠.
고고싱!